문제의 풀이를 설명하게 된 구재현이라고 합니다. 외곽순환 문제, 도로 문제의 단순하지만 느린 풀이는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모든 최단 경로를 계산하는 것입니다. 어, 외곽순환 도로가 없다면은 그래프가 트리 모양이니까 이런 경우에는 또 다른 풀이로 sparse table이나 centroid decomposition 등 이런저런 자료, 자료 구조를 사용해서 해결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외곽순환 도로의 추가를 지원하기 위해서 어, centroid decomposition에 기반한 풀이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외곽순환 도로가 없는 원래 트리를 기준으로 저희가 centroid decomposition을 하는데요. 현재 보고 있는 centroid를 어, C라고 저희가 표현했을 때 C의 자식은 최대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자식에는 subtree가 하나씩 있으니까 트리는 이제 최대 세 개의 subtree, 그러니까 더 작은 subtree로 분해가 되는 거죠. subtree의 개수는 이제 세 개 이하로 고정이 되는 것이고요. 어, 최적 경로의 형태가 세 가지 중 하나인데요. centroid C를 지나거나 아니면 지나진 않은데 서로 다른 subtree 있는, 간, 있는 간선을 사용하거나 두 경우가 모두 아닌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편의상 이제 저희가 트리의 모든 정점의 차수가 삼 이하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최적 경로가 그 centroid C를 지나는 경우에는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C를 시작점으로 하는 최단 경로를 계산하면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최적 경로가 centroid C를 지나지 않으나 C에 서로 다른 subtree를 잇는 간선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런 관찰이 필요한데요. C에 서로, 서로 다른 subtree를 잇는 간선은 외곽순환도로일 것인데요. 그러한 간선이 C의 자식 개수보다 많지가 않습니다. 어, 이러한 사실은 이제 일단은 초기 그래프에서는 참이 되겠죠. 왜 그러냐면 외곽순환도로가 이제 연속된 그 서, leaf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두 개의 서로 다른 subtree 있는 외곽순환도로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실이 sub problem에서도 성립하는 것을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 사실은 어, 직관적으로도 꽤 자명하고 그리고 이게 보이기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sub problem에서 재귀적으로 내려갈 때 최대 하나의 간선을 추가해서 초기 그래프와 동일한 환경을 구성해 줄 수 있어가지고 그냥 수학적 귀납법으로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케이스가 모두 아니면 최적 경로의 형태가 되는 케이스를 저희가 놓쳤는데요. 어, 그 경우에는 query로 주어진 두 정점이 C가 아니고 같은 subtree에 속해야 합니다. 그래서 음, 저희가 이제 C의 양옆을 지나는 이제 외곽순환도로를 없애고, 그러니까 그 subtree의 양옆을 지나는 외곽순환도로를 모두 없애고, 그리고 C를 C에서 이제 다른 쪽의 subtree도 모두 없애니까 이제 그 안에서의 부분 문제를 해결을 하는 것을 재귀적으로 반복을 해주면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어, 이제 좀 시간 복잡도로 계산을 해보면 각 query는 최대 로그 n개의 부분 문제에 속하고요. 각 layer에서 가장 계산이 많은 연산은 이제 n 로그 n 시간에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을 네 번 호출하는 것이 됩니다. 어, 종합하면은 n 로그 제곱 n 플러스 q 로그 n 시간에 전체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구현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트리의 차수가 삼 이하라고 가정을 했는데요. 사실 이런 가정이 없어도 차수를 삼 이하로 제한시킬 수 있습니다. 어떠한 정점 P의 현재 자식이 두 개고 내가 새로운 자식 i를 추가하려고 할 때 이제 단순히 하면 이제 P의 차수가 사 이상이 되겠지만 이제 보조 정점을 만든 다음에 어, 그 P랑 이제 보조 정점 간에 이제 새롭게 간선을 이어주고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이제 새로운 자식 i를 추가하는 식으로 문제를 이제 차수 삼 이하로 제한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좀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차수가 이제 굉장히 큰 트리에 대해서, 큰 노드에 대해서 약간 이렇게 계단, 계단 형태로 이렇게 이진 트리를 만들어 가지고 다른 자식들을 이제, 이 자식들을 이제 두 개만 이제 갖고 있게 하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거에도, 이거 외에도 이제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라서 사실 다양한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뭐 코드는 열 줄 정도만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정점의 개수는 두 배가 되지만 복잡도에는 크게 영향은 없고 최종 시간 복잡도는 n로그 제곱 n 플러스 q로그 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풀이를 마치겠습니다.